속보한국정부 일본인, 한국의 입국 금지. 청와대, 일본을 화이트리스트에서 빼버리겠다. 기시다 후미오가 아기처럼 창백하고 울었어요. 우리를 용서하 한국을 다시 화이트리스트에 넣겠다. 코로나 십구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확산에 해외 국가들이 빗장을 걸어 잠그고 나선 상황 속 국내 방역당국이 아직 전체 외국인 입국 금지를 검토하지 않고 있다는 입장을 밝혔다. 이십구일 김주심 방대본 출입국관리팀장은 아직까지 전체 외국인의 국내 입국 금지는 검토하고 있지 않다며 긴급 입국 금지 조치를 내린 오미크론 변이 발생, 인접국 팔 개국의 국가에서 들어온 단기 체류 외국인들은 입국 즉시 십 일간의 시설 격리를 시행 중이라고 말했다. 이는 인접국인 일본이 오는 삼십일 오전 영 시부터 외국인의 신규 입국을 전면 중단하기로 한 결정에 따른 질문의 답변이다. 지난 이십팔일 오전 영 시부터 오미크론 변이 위험국인 모잠비크, 말라위, 잠비아 등 아프리카 삼 개국에 대해 입국 강화 조치를 시행한 일본은 지난 일월부터 외국인 신규 입국을 전면 금지한 바 있다. 최근인 지난 팔일부터 조건부 신규 입국을 허가했지만 오미크론 변이 확산에 다시 자물쇠를 걸었다. 이에 국내 입국 제한 강화 여부에도 관심이 쏠렸지만 국내는 일단 신중론을 유지하기로 했다. 이미 다른 국가에서도 확진자들이 속출하고 있지만 해당 팔 개국에서 유입된 것으로 알려진 만큼 즉각적인 전면 입국 제한은 고려하지 않겠다는 입장이다. 다만 추가 감염 사례 등 모니터링을 통해 향후 추가 지정에 대한 계획은 보유하고 있다는 입장이다. 한편 정부는 지난 이십칠일 긴급 해외 유입 상황 평가 관계부처 회의를 개최해 오미크론 발생 국가와 인접 국가인 남아공 등 팔 개국, 남아공, 보츠와나, 짐바브웨, 나미비아, 레소토, 에스와티니, 모잠비크, 말라위를 방역강화 국가, 위험국가, 격리 면제 제외 국가로 지정했다. 이에 해당 국가에서 출발한 외국인들은 이십팔일 영 시부터 국내 입국이 제한됐다. 내국인 역시 이 예방접종 여부와 상관없이 십 일간 임시생활시설에서 격리 대상이 되며 국내 도착 전 피씨알 음성 확인서 소지 여부를 확인한 후 일 일차, 오 일차 격리 해제 전 진단검사를 받아야 한다. 이. 미 일본의 한국 화이트리스트 제외 중지 요구 갈등 중재 착수. 일본이 화이트리스트에서 한국을 제외하는 결정이 초읽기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미국 정부가 한일 양국에 더 이상 상황을 악화시키는 조처를 하지 않도록 분쟁 중지 협정에 합의할 것을 촉구하는 것으로 전해졌다.
이번 주에는 한일 한미일 외교장관 회담이 잇따라 열린다. 일본의 한국에 대한 보복성 무역 규제 이후 한일 외교장관이 만나는 것은 처음인데다. 미국이 한일 갈등 중재를 위한 모종의 역할을 하겠다는 신호를 내놓아 결과가 주목된다. 미국 행정부 고위 당국자가 한일 양국의 분쟁 중지 협정에 합의할 것을 촉구하고 있다고 밝혔다고 통신 등이 삼십 일 보도했다. 분쟁 중지 협정은 현 상황을 동결해 양쪽이 상황을 악화시킬 추가 조처를 멈추도록 하는 내용이다. 이 당국자는 중지 협정 제안이 한국과 일본의 견해 차이를 해결하는 것은 아니지만 추가 상황 악화 조처들을 막아서 협상을 위한 시간을 얻으려는 것이라고 말했다. 미국 정부는 한일 양국의 각각의 자제안을 제시했다고 일본이 삼십일 일 보도했다. 이 신문은 미국 정부 관계자를 인용해 한국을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하는 각의 결정을 하지 않도록 아베 신조 정부에 요구했다고 말했다고 전했다. 일본 언론들은 이르면 이일 일본 정부가 한국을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하는 각의 결정을 내릴 것이라고 보도해왔다. 미국 정부가 한국에 대해서는 원고 쪽이 압류한 한국 내 일본 기업 자산을 현금화하는 것도 멈추라고 요청했다고 이 신문은 전했다. 대안이 사실이라면 한일 관계의 파국을 멈출 가능성이 생긴 셈이지만 강제징용 피해자들의 뜻과 대법원 판결을 존중하겠다고 밝혀온 한국 정부로서는 쉽지 않은 과제를 안게 될 수도 있다. 미국 정부 관계자는 한일 양국 모두에 일본의 수출 규제에 대해 협의하는 틀을 만들어 문제 해결을 위해 협의하라는 제안을 했다고 신문은 전했다. 그동안 한일 갈등에 대해 한일 양국이 외교로 해결할 문제라며 거리를 두어온 미국이 양국을 대화의 장으로 이끌어내는 역할에 나서는 신호로 해석된다. 이에 따라 아세안 지역 안보 포럼 개최지인 타이 방콕에서 일 일 열리는 한일 외교장관 회담과 이일께로 예상되는 한미일 외교장관 회의가 사태의 중요한 분수령이 될지 관심이 집중된다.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은 이번 주 아세안 지역 안보 포럼에서 한미일 외교장관 회의를 개최할 계획이라고 삼십 일 밝혔다. 폼페이오 장관은 이날 방콕행 비행기 안에서 기자들과 만나 한일 갈등을 중재할 계획이 있느냐는 질문에 이렇게 답하고, 나는 강경화 외교장관을 만나고 고노타로 일본 외무상을 만날 것이다. 그러고 나서 두 사람을 함께 만나 그들이 앞으로 나아갈 길을 찾도록 장려하겠다고 말했다. 그는 이어 우리가 두 나라 각자를 위해 좋은 지점을 찾도록 도울 수 있다면 그것이 두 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에도 참으로 중요하다는 것을 확실히 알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미국의 태도 변화 신호는 일본이 한국을 화이트리스트에서 빼는 결정을 내리면 한일 관계가 돌이킬 수 없이 악화돼 미국의 동아시아 정책에 큰 타격이 된다는 점을 고려한 것으로 보인다. 일본이 화이트리스트에서 한국을 제외하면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을 연장하지 않을 수 있다는 한국의 태도도 주목했을 것이란 관측이 나온다. 지소미아는 미국이 한미일 군사협력과 미사일 방어 체제를 운용하는 데 중요하다. 일본의 수출 규제로 반도체 등의 글로벌 공급 체계에 문제가 생기면 미국 기업 역시 타격을 받을 수 있다는 우려도 고려됐을 것이란 분석이다. 미국 정부는 한일이 일단 사태를 동결하고 외교 협의에 나서도록 판을 마련하는 듯 보이지만 얼마나 적극적으로 움직일지는 미지수다. 게다가 이런 상황에서 일본이 화이트리스트 제외 결정을 강행한다면 사태는 심각하게 악화된다.